안녕하십니까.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.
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, 이번 패치로 출시한 쏘나타 N 라인 ALL 레어 10이 등장을 했습니다. 파츠를 보시면 10, 10, 10, 10이에요. 오늘 이 카트바디 쏘나타 N 라인을 같이 만나볼 건데요. 솔직히 일반 등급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밸런스가 붕괴된 카트바디여가지고 지금 뭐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. 뭐 파라곤 밑에 등급이 아니냐, 정말 이거 잘못 내놓은 거 아니냐, 이런 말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제가 ALL 레어 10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게 일반 등급이라고 하면은 누가 믿겠니? 와, 씨. 와, 21초 극초반 나오는데? 야, 일반 등급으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내 실력을 감안해서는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거든요? 오케이, 가자.
와, 근데 진짜 좋다. 와, 탄력이며 뭐며, 야, 이 50초인데? 와, 이게 일반 카트 맞아? 아니, 이거 일반 등급 아니야, 이거 내가 보기엔. 자, 이제 혼자 달리는 걸 봤으니까 이번에 멀티방으로 가서 한번 유저분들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졌어. 이번엔 공방 동화 이상한 나라의 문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이번 차 너무 잘 내놨다. 현대에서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? 쏘나타 너무 잘 만들어줘서 고맙다고? 와, 근데 all 레어 10을 장착하게 되면 웬만한 레전드 카트들이랑은 비빌 것 같은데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그거일 거야. 아, 그러면 파라곤이랑은 어떻게 돼요? 몬스터랑은 어떻게 돼요? 이런 말들을 할 텐데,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친구들이랑 비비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그 친구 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반 등급이 아무리 좋아도 일반 등급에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, 아, 좀 아쉬워. 얘는 좀 레어 등급으로만 내놨어도 황금마차 정도의 취급은 받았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일반 등급에 거의 붓이랑 비슷하거나 붓 이길 것 같아. 내가 보기엔. 붓이랑 비슷하거나 붓을 이기거나 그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. 일반 등급인 게 너무 아쉬운 카트바디? 조금 이제 비교하자면 <laughs> 이게 돼지바분들에게 정말 죄송해요. 근데 돼지바보다 훨씬 좋게 나왔어. 아이고, 딜 걸렸다.
진짜 잘 내는 것 같아, 엄청. 얘는 옛날에 내가 돼지바 진짜 좋다 했잖아. 근데 지금 이 친구를 보면 느끼는 게, 와, 얘는 칭찬밖에 안 나오는 카트바디? 어떻게 일반에서 이런 애가 나오지? 아우, 또 딜 걸렸네. 아, 누구 때문에 딜 걸리나 했는데 저 8등 쏘나타 홍보님 때문에 걸리는 거였네. 아, 그래도 홍보를 위해 나오신 분이니까 뭐라 하면 안 돼. 야, delay가 그렇게 걸리고도 2초네? WKC 코리아 서킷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우리나라 국산차니까 국산 맵을 애용해야지. 코리아 서킷. 아, 팀 킬. 아, 쏘나타 홍보님께서 팀 킬을 하시는데? 아, 저렇게 이제 쏘나타 또 홍보하시는 건가? 나 전체적으로 봐도 나쁘지 않아. 일단 이 카트바디가 탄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. 탄력. 이거 탄력은 진짜 인정. 야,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. 야, 근데 진짜 히페리온은 왜 그따구로 내는 거야? 유니크를? 아, 이거 의문이네. 아무리 봐도. 아니, 일반이 이렇게 좋은데 유니크가 그렇게 나오면 좀 곤란하지. 봐봐, 이거 지금 부서 탄력 봐봐, 여러분들. 이거 속도도 그렇고. 이 카트바디는 이번에 한정판 제휴 카트바디로 나왔고요. 이번 말고는 아마 추후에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거예요. 제휴 카트바디는 지금 아니면 원래 못 얻어. 얻을 수 있을 때 얻어놔야 돼요. 헬로키티처럼. 어우, 야, 키보드. 와, 이거는 방금 파츠발로 잡은 것 같은데? 졌어. 자, 오늘의 카트바디 쏘나타 N9 all rare 10이었습니다. 정말 일반 등급에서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정말 좋은 카트바디였고요. 그리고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. 파라곤과 몬스터 X LE는 아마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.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일반 등급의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그 한계치는 뛰어넘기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 쏘나타 N9 all 레어 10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